안녕하세요. 김두기입니다. 2.6의 5절 비선형 동적 응답 해석 중에서 묵시적인 방법으로 뉴마크 방법이 있습니다. 뉴마크 방법은 명시적인 방법인 중앙차분법만큼 간단하지는 않지만 지진 응답 해석에서는 가장 널리 사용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뉴마크 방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 안에 수정된 뉴턴 랩슨법의 반복 절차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수정된 뉴턴 랩슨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턴 랩슨법은 이 분야뿐만 아니라 굉장히 최적 설계라든가 인공지능 곳곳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매 시간 구간 내에서 비선형 시스템에 적합하도록 유효 강성을 반복 계산하며 이러한 대표적인 방법으로 뉴턴 랩슨법 또는 수정된 뉴턴 랩슨법이 있습니다. 뉴턴 랩슨법은 비선형 방정식의 정확해에 가까운 수치해를 찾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려면은 비선형 함수의 형태나 모델이 필요하고요. 하중 변위 관계에 관한 형태와 모델이 필요하고, 없을 경우에는 실험 데이터 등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재료적인 비선형 관계에 관한 함수 형태를 추정한 후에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중과 변위 관계를 다음과 같이 하중은 변위의 함수라고 했을 경우에 구조물의 하중이 n 스텝과 n 플러스 1 스텝이 있는데요. 하중이 이렇게 작용했을 때 여기에 상응하는 변위를 구하고자 합시다. 현재 하중과 변위를 알고 있다면은 하중의 증가량을 구할 수 있고요. 이 증가량에 의한 변위의 증가량을 다음과 같이 하중과 변위의 관계식을 가지고 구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주로 정적 관계식에 중점을 뒀고요. 근데 이러한 강성은 활성 강성입니다. 활성 강성이란 것은 현재 스텝에서의 변위와 하중을 알고 있을 때 우리가 추가적인 하중을 가해줬을 때 이 변위 값을 구하고자 합니다. 이 변위 값을 구하고자 할 때 이 하중 값하고 요것을 서로 뺀 값을 잔차라고 residual이라고 부르고요. 이 residual에다가 여기에서의 활선 강성, 활선이란 것은 활을 당겼을 때 양쪽 끝점을 연결한 선을 활선이라고 부릅니다. secant라고 부르는데요. 이 활선 강성으로 나눠주게 되면은 변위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현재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 변위값을 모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의 접선 강성을 가지고 이 최종적인 변위를 순차적으로 구해가는 방법이 뉴턴 랩슨 방법입니다. 뉴턴 랩슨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냥 뉴턴 랩슨 방법, 수정된 뉴턴 랩슨 방법, 뉴턴 랩슨, Modified 뉴턴 랩슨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뉴턴 랩슨 방법은요, 현재 시점에서의 접선 강성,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되는 변위를 구하고요. 변위를 추가시켜주고 다시 여기까지 오고 난 다음에 여기서 다시 접선 강성을 구하고 변위를 추가시켜주고, 그 다음 여기서 다시 접선 강성을 구해서 변위를 구해서 최종적인 정확해에 가까운 변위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정확해에 가까워질수록 이 수렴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이게 접선이 훨씬 더 기울기가 빠르기 때문에 수렴 속도가 매우 빠르지만은 일반적으로 매 스텝마다 접선 도함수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계산 비용이 높고요. 그 다음에 초기 추정치에 굉장히 민감하다라는 것은 발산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에 반해서 수정된 뉴턴 랩슨 방법은요, 다음과 같이 제일 초기에 구한 접선 강성을 두 번째 스텝, 세 번째 스텝, 네 번째 스텝에도 계속 동일한 강성을 반복하여서 사용합니다. 따라서 좀 수렴 속도는 조금 느릴 수 있지만은 일반적으로 발산하지 않아서 수렴이 안정적이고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어가지고 주로 수정된 뉴턴 랩슨법을 사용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뉴턴 랩슨법은 비선형 방정식이 주어졌을 경우에 그 방정식의 정확해를 수치적인 방법으로 근사적으로 구하는 방법이고요. 그 근사적으로 구하는 값은 반복에 의해서 구하되 그냥 뉴턴 랩슨법하고 수정된 뉴턴 랩슨법은 각각 접선을 매번 구하느냐 아니면은 한 번 구하고 난 다음에 반복적으로 사용하느냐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하중의 증가량을 델타 R 이라고 부르고요. 변위의 증가량을 구하기 위해서 이 접선 강성으로 나눠주게 되는데요. 나눠주게 되면은 변위의 증가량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예제가 있습니다. 하중과 변위의 관계가 다음과 같이 비선형, 선형이 아니란 얘기죠. 직선이 아니거나 이렇게 다음과 같은 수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수식이 없는 경우는 추정을 해야 되고요. 만약에 유한요소법을 사용할 경우에 있어서는 재료의 비선형을 조합해 가지고 전체 구조물의 비선형 값을 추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중 변위를 갖는 구조물이 있고요. 하중 제어란 것은 하중을 여기서 0에서 60까지 올렸습니다. 60N까지 올려가지고 수치적으로 올렸을 때 이에 대응되는 변위 값이 얼마냐라고 했습니다. 이 방정식이 주어졌기 때문에 변위 값은 막바로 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데요. 물론 그렇게 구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실제 구조물이 복잡한 경우에 비선형성이란 것은 재료 비선형성을 사용하고요. 그럴 경우에 이러한 방법은 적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 동적인 해석에 뉴마크 방법에 사용되게 되는데요. 뉴턴 랩슨 방법 외에도 정적인 효과 외에도 동적인 효과를 반영해야 되기 때문에 뉴턴 랩슨 방법을 사용하되 이것을 응용하는 형식으로 되기 때문에 뉴턴 랩슨 방법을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뉴턴 랩슨 방법을 사용해서 구조물의 변위를 구하여라 입니다. 여기서 동적 효과는 무시하고 정적 효과만을 고려한다. 동적 효과라는 것은 질량과 감쇄 효과입니다. 그래서 앞서서 설명한 그 절차에 따르면요. 제일 처음에는 하중과 변위 간의 관계를 규정하고요. 여기는 코딩으로 나타냈습니다. 파이썬 코딩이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인 하중, 가해진 하중, 외력이죠. 외력을 60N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F target이라고 불렀고요. 그 다음 현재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변위를 현재 변위로 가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현재 변위에서 UN에서의 접선 강성, 우리가 요 수식이 주어졌으니까요. 접선 강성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변위에서의 하중값, 이게 부재력이 될 수가 있겠죠. 이것을 구하고요. 그 다음에 현재 받고 있는 하중에 추가된 하중, 외력에 관해서 그 값 차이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증가된 하중, residual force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force에 의해 가지고 이 하중에 의해서 증가된 변위를 구했고요.
접선 강성, 오른쪽에서는 파이썬 코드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증가된 변위를 구하고 난 다음에 그 변위를 이전 변위에 더해서 최종 변위를 구했습니다. 이 최종 변위가 현재까지는 이전보다는 많이 개선됐지만은 정확해에 충분히 근사하지 않았기 때문에 앞 절차를 반복함으로 인해 가지고 정확해에 가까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테이블로 나타냈고요. 첫 번째 절차에 의해 가지고 2.1 스텝에 의해서 이렇게 0을 가정했고요. 그 다음에 접선 강성을 2.2 스텝, 앞에서 2.2 스텝이죠. 구했고, 그 다음에 하중, 현재 하중 값을 구했고요. 관계식에 의해 가지고 그 다음에 잔차 하중을 구했고, 잔차 하중에 의해서 발생하는 변위를 구했고요. 변위 증가량을 이전 변위에 합해줘 가지고 최종 변위를 구했습니다. 이 스텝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요, 60번째 스텝까지 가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tolerance, 허용 오차 값이 tolerance가 10의 마이너스 6승, 즉 요 델타 R 값을 우리는 tolerance로 잡았는데요. 요것이 쭉 가다가 10의 마이너스 6승 미만이 됐을 때, 아, 이 정도면은 충분히 공학적으로 의미가 있다 라고 생각해서 계산을 멈췄습니다. 이때 계산을 멈췄을 때의 최종적인 변위값은 1.4이고요. 그래프로 나타내게 되면요. 제일 처음에 0에서 시작해서 하중을 60을 줬을 때 이 정확해 값은 요 값인데 정확해 값에 해당되는 값만큼 1.4라는 값이 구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동일한 기울기로 계속 반복 이렇게 해서 이 변위를 구했고요. 변위 값이 계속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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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초기 변위에다가 증가시켜서 1.4까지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해서 1.4. 그래서 여기에 정확해 값과 거의 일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